안녕하세요. 주문제작 주얼리 전문점 인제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작건은 탄생석 목걸이 제작건이에요. 손님이 보내주신 디자인 스케치예요. 체인 부분까지 아주 꼼꼼하게 그림을 잘 그려서 보내주셨어요. 속이 뚫리는 둥근 사각 프레임 안에 탄생석인 루비가 들어가고, 그리고 체인 중간에는 작은 고래의 꼬리가 딸랑거리는 그런 디자인을 그려서 보내주셨어요. 목걸이에 들어갈 보석은 손님이 원석 사이트에서 구매하셔서 저희 공방으로 보내주셨어요. 크기가 제법 크고 색이 진한 함침 루비를 보내주셨어요. 주얼리를 만들 때 크기가 작고 구하기 쉬운 그런 알들은 저희가 제작하면서 이렇게 구해서 만들어 드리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크기가 제법 큰 알들은 보통 손님들이 원석 사이트에서 여러 개를 비교해 보시고 그 중에서 골라서 저희한테 세팅을 의뢰해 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손님이 보내주신 디자인의 펜던트 부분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루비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양쪽이 살짝 알이 먹어 들어가 있죠. 먹어 들어갔다는 저희가 이렇게 일할 때는 이런 표현을 쓰는데 여기가 이렇게 살짝 가려져 있어요. 손님이 보내주신 디자인을 그대로 구현하기 위해서 일반적인 세팅 방법으로는 안 되고 조금 특별한 방식으로 세팅을 해드렸어요. 여기서 일반적인 세팅이 뭘까 궁금하시는 분들 있으실 수 있으니까 일반적인 보석 세팅으로 이 루비를 세팅한다 치면은 난발 물림, 그리고 베젤 물림, 그리고 우물 조각, 요 정도 세 가지 정도를 일반적으로 볼 수 있어요. 뭐 다른 방법도 있겠지만 이런 방식으로 만들지 않고 다르게 만들었어요. 이 부분은 제가 작업한 3D 시안을 함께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보시면은 앞모습은 뭐 그림 디자인 스케치처럼 그렸죠? 네, 다른 각도의 사진을 보시면 펜던트를 되게 두껍게 만들었다, 이제 높이를 두껍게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두께감이 이 디자인을 표현하는데 최소한의 두께예요. 이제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이 펜던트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보통은 알을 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안착시키고 난발 물림은 이렇게 알을 물린다거나 아니면은 우물 조각 또는 뭐 베젤 조각 그런 것도 위에서 아래로 알을 놓고 이렇게 땅땅땅땅땅땅 이렇게 쳐가면서 이렇게 세팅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디자인은 펜던트 뒤로 루비를 넣고 그리고 조그만 부속을 끼우고 제가 노란 선으로 조그만 링으로 표시한 부분을 레이저 땜으로 떼어줄 거예요. 그렇게 해서 탄탄하게 이렇게 세팅을 딱 고정시켜 줄 거예요. 뒤로 알을 넣을 때 필요한 부속은 루비 뒤로 빛이 통과되는 걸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최소한의 크기로 이렇게 작업해서 만들었어요. 캐드 화면을 wireframe으로 이렇게 설정해서 보시면은 루비가 어떻게 쫙 들어가 있나 잘 보이시죠? 알이 펜던트 뒤로 튀어나오지 않는 선에서 디자인을 구현하면서 나올 수 있는 아까 말씀드린 이 루비 펜던트의 최소한의 두께예요. 손님이 디자인을 구상하셨을 때는 제품의 두께가 이렇게 두꺼울 거라고 생각 못 하셨더라고요. 그럴 수 있죠. 그래서 근데 제작 중간에 이렇게 요런 이유로 이 물건의 두께가 이 정도 된다 말씀드렸고, 펜던트의 체인은 손님이 보내주신 디자인 스케치에 그런 느낌과 비슷한 두께와 모양이 두툼한 각줄 체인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완성 모습 보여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탄생석이 들어가는 디자인을 준비해 오실 때 보통은 다 제작 가능한데 가끔 문제가 되는 보석이 3개가 있어요. 진주, 오팔, 터키석이 가끔씩 문제가 있어요. 왜 문제가 있냐면 이 세 가지 보석은 다른 보석들에 비해서 최소한으로 나오는 사이즈가 좀 큰 편이에요. 다이아는 더 작게도 나오는데 다른 탄생석들은 1.5에서 2mm부터 크기가 나오는데 이 세 가지 보석은 그보다 좀 크게 나와요. 더 작은 사이즈가 안 나와요. 저희가 구할 수 있는 그런 알 크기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진주는 4mm부터 나오고 오팔이랑 터키석은 3mm부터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을 준비하실 때 진주는 4mm, 오팔 터키석은 3mm 이상으로 그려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쁘고 의미 있는 디자인 준비해서 보내주세요.